자, 오늘의 사연 읽어볼게요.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해림 로얄카운티 이 차에 사는 흥부가 초롱꽃마을 육 단지 지티엑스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에 사는 놀부한테 편지를 보내서 충북 진천 음성혁신도시 동일 하이빌 파크테라스로 이사가는 건 어떤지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놀부는 회천신도시 덕계역 로제비앙 더 메트로폴리스가 더 낫다고 답장했네요. 얘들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? 여러분은 이해가 되시나요? 예전에는 농담으로 아파트 이름이 어려워야 시어머니가 못 찾아온다 그랬는데 이제 너무 어려워서 며느리들도 시댁을 못 찾습니다. 아니, 아파트는 갈수록 하자 투성이에다가 짓다가 무너지고 난리가 나는데 왜 이름은 유럽 귀족처럼 점점 휘황찬란해지고 있을까요? 멋있어 보이니까. 사회에서도 말 이렇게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 흥부프로님 안녕하세요. 지난번 킥오프 미팅 했던 친멍크입니다. 저희 쪽 클라이언트 피드백이 왔는데 아이디어를 조금 더 디벨롭 해달라 그러네요. 어썹을 요구하는데 아직 대행사 컨택이 안 되고 있어서 이게 마무리되는 대로 다시 미팅 어레인지 할게요. 그래서 얘가 혹시 유학파인가? 알아보면 또 토종 김치맨이야. 아파트 이름을 개나리, 청실, 은마라 그러면 촌스러운가요? 충분히 멋있고 예쁜데 말이죠. 하지만 또 재개발 재건축을 하다 보면 조합원들은 옆 동네에 꿀리는 거 싫어하잖아요. 일단 기본으로 프레스티지 정도는 넣어야 되고, 옆에 산이 있어? 산도 숲이잖아. 그럼 포레스트가 추가됩니다. 여기서 프레스티지 포레스트는 어려우니까 포레스트지 이런 식으로 괴상한 합성어가 등장해요. 이게 이천이십사 년 한국식 아파트 작명법입니다. 더 소름 돋으시라고 자주 쓰이는 단어들의 순위를 매겨봤어요. 우리 지난번에 오 년치 전국 청약 전수조사 했잖아요. 그 이름들을 다 분석해봤습니다. 가장 많이 쓰인 단지명은 뭘까요? 땡땡역입니다. 십구 년 오월에서 이십사 년 삼월까지 분양한 이천이 개 단지 중에 십칠 퍼센트나 단지명에 무슨 무슨 역 이러면서 역명을 넣었어요. 시대상이 여기서 보이는 거죠. 그만큼 우리는 철도교통, 특히 지하철, 전철의 접근성을 굉장히 중시합니다. 단지명에 역이 박혀 있으면 보통은 진짜 가까워요. 저도 예전에 분양기사 쓸 때 지하철역이 가까우면 역세권이다 안 그러고 바로 앞이다 이렇게 썼어요. 조금 가까우면 뭐 걸어서 오 분 거리다, 주변에 뭐가 없으면 자동차로 오 분 거리다. 자, 이 등은 센트럴, 센트로, 센텀, 센터, 어쨌든 센트에서 파생되는 친구들 이백육십일 곳이니까 지난 오 년 동안 분양한 단지 중에 십삼 퍼센트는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은 거예요. 솔직히 저는 이게 일 등인 줄 알았습니다. 자, 동부에서 브랜드로 쓰는 센트레빌은 제외하고 싶게 했는데도 이 정도입니다. 참고로 곧 분양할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, 홍은동 산속에 이 아파트가 추가되면 이백육십이 곳으로 늘어나요. 삼 위는 아마 예상하셨을 파크. 주변에 공원이 있으면 파크는 기본이죠. 이번에도 아이파크, 아이비파크는 다 빼고 계산했습니다. 시티와 시티가 다음 순이고 대망의 포레는 백삼십칠 곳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. 포레는 포레스트라고 말씀드렸죠. 어떤 포레인지도 말씀드렸죠. 이 아파트는 뭐라고 광고했다고요? 서라운드 숲세권. 그래서 매미소리도 돌비 오 점 일 채널로 듣습니다. 자, 단지명 퍼스트는 언제 쓸까요? 우리가 이 택지지구의 첫 아파트야 뭐 이런 의미로 시범단지처럼 붙이기도 하는데 억지로 이 동네에 처음 들어서는 제비 아파트라는 의미일 때도 있어요. 다른 아파트는 많지만 어쨌든 제비 브랜드는 처음이란 거죠. 리버는 이렇게 강 깨끗하게 보이지 않아도 어디서 이만큼만 관측이 돼도 씁니다. 에듀는 보통 초등학교가 붙어 있어야 쓰고요. 스카이는 뭘까요? 우리가 이 동네에서 제일 높아. 시그니처는 음 마땅히 넣을 게 없군 과도 같습니다. 프리 땡땡은 프리미엄, 프리미어 친구들을 말하는 건데 얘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. 쭉 순위를 보니 어떤가요? 여기서 그냥 대충 몇 개 조합해서 붙이면 아파트 하나 뚝딱 짓겠죠. 불행 중 다행으로 나름의 체계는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흥부네 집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의 이름 로얄카운티 이 차라면 앞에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는 아파트가 들어서는 지역을 말합니다. 신도시 단지들이 보통 이렇게 붙이죠. 빛가람은 또 그 안에서의 세부 지역명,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지리적 위치에 대한 해설이에요. 다음 대방엘리움은 대방산업개발의 브랜드죠. Family name, 성 같은 거예요. 족보를 팔지 않는 이상 이걸 뗄 순 없어요. 그리고 나오는 로얄카운티, 이게 진짜 내 이름입니다. 근데 앞에 누가 먼저 썼어? 사람은 이 세, 아파트는 이 차가 되는 거죠. 안 그래도 넣어야 될 게 많은데 거기서 우리 단지까지 멋지게 보이고 싶다 보니까 점점 괴상망측한 아파트 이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서울시는 이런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. 건설사 사장님들을 모아두고 사장님이랑 선서 했어요. 요약하면 일 번 한글로 좀 씁시다. 신토불이 하자는 거죠. 이 번 법정동 행정동 지키자. 신월동에 짓는 아파트 이름에 목동 센트럴 이러지 말자는 거예요. 삼 번 아까 우리가 순위를 뽑았던 목록을 pet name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쓰지 말자는 겁니다. 사 번 그리고 흥부의 편지지가 넘치니까 열 자 이내로 짧게 만들어라. 읽다 보니까 정말 구구절절 공감되는 권고사항입니다. 겉으로 보이는 거 말고 안전하고 튼튼한 단지를 짓는데 집중하자고요. 아파트 이름 제발 쉽게 지읍시다. 자, 선물 드리는 사월 퀴즈쇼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 중 한국경제신문이 운영하는 문화예술 플랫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아르떼, 이 번 라떼, 삼 번 바닐라 라떼, 사 번 라떼는 퀴즈 이런 거 만든다 그러면 후배들이 아이디어 내고 그랬는데 요즘 안 그러네. 고정 댓글에 있는 집코노미 주문센터로 오셔서 정답을 맞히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립니다. 아, 이게 외래어네 정답이.